사월아, 우리 놀러 가는데 짐 싸야 돼요. 응? <laughs> 놀고 싶어. 이거 들고 가? 응? 저희 가. 그치? 저희가 이박 삼 일 동안 여행을 갑니다. <laughs> 자, 여행 가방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<laughs> 원래 같이 짐 싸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다 쌌습니다. 그냥. 그래서 뭐가 있는지, 강아지 여행 갈 때 뭐가 필요한지, 뭘 챙겼는지 같이 이렇게 보실까요? <laughs> 캐리어에 챙겼어요. 이번에 캐리어에 챙겼는데, 자, 피크닉 가니까는 애들 선글라스를 챙겼습니다. 이게 한 번씩 무늬가 있는데 이거는 신생아 선글라스예요. 예전에 괌에 갔다가 베이비 선글라스가 있어가지고 이걸 샀습니다. 아주 잘 쓰고 있죠? 그다음에 이거는 사월이 더울 때 워터, 아, 워터 아이스 조끼예요. 꼭 챙겨야 하는 필수품이고요. 밤에 쌀쌀하기 때문에 한 번씩 입어줄 조끼, 옷, 내복 이렇게 챙겼고요. 이거 내 양말, 집사의 비염약, 그다음에 추억은 많이 남을수록 좋으니까 이렇게 고프로 카메라 이렇게 챙겼고요. 너 좀 당겨서 갈래? 여기는 뭐 내 옷, 빤스, 잠옷, 물놀이 옷, 그냥 꾸안꾸 추리닝, 뭐 그런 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고프로 짐벌, 충전기까지, 그다음에 머리 안 감았을 때 쓸 모자. 뭐가 그리 궁금해? 어, 진짜 자꾸 갖고 오지 마. 엄마 귀찮아. 고데기, 고데기에 이름을 쓸 수, 넣을 수가 있는데 딱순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사월이 끝순이 목걸이. 이거 이제 우리 구독자 이모가 손 직접 떠주셨어요. 이쁘죠? 그다음에 보조 배터리, 그다음에 애들 원피스 놀러가는 느낌 나게, 그다음에 수영할 때 덮을 공용 수건, 그다음에 애들 더울 때 이렇게 쓰는 아이스 워머, 그다음에 제 화장품, 이거는 제가 물려줄 옷이고요. 그다음에 이건 애들 구명조끼 이렇게 두 개. 사월이 끝순이가 수영을 싫어하는데 잘 쓸지 모르겠네.
그다음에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삼각대 요렇게 챙겼습니다. 사료를 챙겨야 되는데 무거워서 그냥 빈대 붙으려고요. 우리 준비성 철저한 뭉이 엄마가 많이 들고 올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챙겼어. 놀러 가는 거 알아? 헉! 또 슬리퍼를 물고 와가지고 자, 마탱이 간다. 얘는 이걸 챙겨야 될 것 같아. 알았어, 네 거 챙겨줄게. 아, 맞다. 휴대용 선풍기. 우리 애들은 너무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있어야 돼요. 제일 중요한 걸 빠뜨릴 뻔했습니다. 요렇게 더울 때 쓰는 거 아이스탱크, 요렇게 아이스팩 이렇게 없으면은 애들이 너무 더워해가지고 이렇게 챙겨요. 천천히 챙기고 먹는 거 아니야. 응? 휴대용 선풍기 이것까지 챙겨야 돼. <laughs> 시원해요. 어우, 시원해. 잘 준비됐나? 사월아, 장난감 한 개면 되겠지? 응?